제2의 이재명, 제3의 이재명, 아니 10,000명, 2만 명의 이재명이 탄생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향해서 이재명과 함께 갑시다, 여러분.
2014년 정동영 의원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의 출판기념회에서 축사를 했습니다. 그 당시 발언이 마치 예언처럼 들리는데요. 직접 들어보시죠.
12살에 성남에 와서 이 개천바닥에서 용이 된 이재명은 그 개천을 바다로 만들어서 누구나 다 용이 안 돼도 행복한 세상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진정한 지도자가 이재명이기 때문에 우리의 진정한 지도자입니다. 성남시장을 거쳐서 다음엔 경기도지사도 좀 하고 대한민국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배가 고파 보았으니 그 배고픈 사람들의 심정을 알 것이요, 스스로 학교를 못 다닌 서름을 겪어보았으니, 스스로 실패하고 좌절해봤으니 타인의 고통을 내 것으로 보듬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야말로 진짜로 우리의 지도자로 키워야 하고 세워야 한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이재명은 단순히 우리 중에 하나, 우리가 낳고 키우고 있는 우리 아들, 딸들 중에 하나, 바로 제2의 이재명, 제3의 이재명, 아니 10,000명, 2만 명의 이재명이 탄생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향해서 이재명과 함께 갑시다, 여러분.